십이 번 풀겠습니다. 이거는 뭐 푸는 방법이 두 가지 정도 보이네요. 자, 처음에 푸는 방법은 정석대로 가는 겁니다. 자, 요 두 개 있죠. 두 개 가지고 그냥 푸는 거야. 자, 이쪽으로 넘기는 게 좋겠네. 그지? X제곱 플러스 a 더하기 일의 x 맞죠? 플러스 b 마이너스 일 맞죠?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이게 늘 성립해야 되는 거예요. 자, 다시 요로 넘기면 x제곱, 예, 그리고 플러스 a 플러스 일엑스 그리고 b 마이너스 일, 얘가 늘 성립해야 돼. 그리고 동시에 말이에요. 역시 똑같네요. 이쪽으로 넘겨보겠습니다. 자, 그럼 x제곱 더하기 삼 마이너스 a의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b, 이것도 늘 성립해야 돼요. 자, 늘 성립한다는 얘기는 뭐야? 이게 y는 영, x축, 그죠? 위에 이 그림이 존재한다는 얘기죠. 둘 다, 그죠? 또는 뭐 어때요? 살짝 붙는 것도 괜찮아. 내려만 가지 마. 얘 바닥 표면에 있거나 붕 뜨게 해줘. 이거죠. 자, 그러면은 판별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. 동시에 자, 이번엔 요게 b예요. 선생님이 a 마이너스 삼 제곱 쓰겠습니다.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자, 그럼 두 식을 정리를 좀 하면은요. b를 기준으로 자, 여기에 사 비 괜찮니? 이걸 넘겨볼게요. 예, 마이너스 사 비 괜찮습니까? 자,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a 플러스 일의 제곱 맞죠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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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? 요거랑 요거랑 계산하면 플러스 사 뭐 이렇게 되네요. 그죠? 이쪽도 한번 볼까요? 자, 여기에 사 비 되고요. 사 비 그리고 여기는 어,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그리고요, 예, 플러스 십이 뭐 이렇게 되는 상황이네요. 그죠? 그러면 사 비를 매개 변수로 해서 요식 한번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자. A제곱 더하기 이 에이 플러스 일 더하기 사에서 오 이렇게 쓰고요. 자, 그리고요, 여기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육 에이 마이너스 구 플러스 십이 플러스 삼 요 정도 한번 해보자. 괜찮니? 이쪽으로 넘겨볼까요? 그럼 어떻게 되죠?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예, 플러스 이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요. 이로 나누면 a제곱 마이너스 에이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요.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데 그러려면 a는 일이 될 수밖에 없죠. 작을 수는 없으니까요. 그죠? 괜찮습니까?
네, 좋습니다. 자, A를 그럼 한번 여기다 넣어볼까요? A, A에다 일을 넣었더니 얘는 얼마가 되죠? 일을 넣었더니 예, 팔 되고요. 자, 여기다 일을 넣어보자. 일을 넣었더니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사 제곱 팔 돼요. 그죠? 그럼 사 비는 팔과 팔 사이에 있다 이렇게 된단 말이지. 그죠? 그래서 사 비가 팔이 되고요. b는 이가 되는, a는 일, b가 이 이렇게 되는 문제입니다. 그죠? 예, 그래서 정답은 뭐냐면 예, 오 번, 십이 번의 정답은 일단 오 번이에요. 어때요? 이렇게 푸는 게 일단은 정석. 괜찮습니까?